일월 이십사일부터 이십구일까지 한 주간 날씨 전해드리겠습니다. 당분간 영하의 추위가 계속되겠습니다. 이번 한 주 동안은 가장 따뜻한 옷차림이 필요하겠고요. 연휴 마지막 날인 화요일은 서울을 비롯한 전국 곳곳에 눈 소식이 있으니까요. 집으로 돌아오시는 길 눈길 안전운전 하시길 바랍니다. 그럼 좀 더 자세한 주간 예보 보시죠. 찬 대륙 고기압에 의해 서해상에서 헬기차로 발달한 눈구름대 영향으로 화요일부터 목요일까지 전라남북도와 충청남도 지방과 제주에 눈이 자주 오겠습니다. 이십구일 일요일에도 제주도에 눈 또는 비가 오겠고요. 한편 서풍이 불면서 서해상에서 발생한 눈구름대 영향으로 서울 경기도와 강원 영서지방은 화요일 밤부터 수요일 아침 사이 눈이 내리겠습니다. 연휴의 마지막 날인 화요일은 서울의 아침 최저기온 영하 십일 도, 춘천 영하 십오 도까지 내려가겠고요. 중부지방은 낮 동안도 영하권에 머물겠습니다. 이번 예보기간 기온은 평년보다 낮겠습니다. 강수량은 평년과 비슷하거나 많겠지만 경상남북도와 충청남북도, 경, 강원 영동지방은 적겠습니다. 주간예보였습니다.